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장 초반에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좀 전에 눌렀고요. 이제 시간에서 들고 온 한신기계 초반에 던졌고요. 하이로닉도 222주 들고 넘어와가지고 이것도 장 시작할 때 던졌습니다. 보이시죠? 어제 나스닥이 상당히 반등이 크게 나왔는데도 별 갭이 안 떠가지고 일단 다 던져버렸고요. 그러다가 이제 좀 전에 녹화 버튼을 안 눌렀구나, 안 눌렀다는 걸 알고 지금 이제 새로 녹화 버튼 누르고 다른 종목 찾아보려고 합니다. 네, 스튜디오산타클로스 매수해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11,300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건 300원에 사서 물량이 얼마 안 돼가지고 400원에 팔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걸었고요. 300원에 남은 물량 또 체결되면은 400원에 파는 식으로. 엄청 느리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됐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400원에 전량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정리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또 우리의 삼천리 매수 체결됐고요. 이거는 한 틱 위에다 일단 정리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좀 지켜볼게요. 네, 매도 7,500원에 지금 9주 남아있고 6,500원에 30주 매수 걸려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6,500원에 30주 매수 체결됐고요. 이거는 7,500원에 매도 걸어놓고 체결되면은 수익 챙기고 아니면 내일까지 가져가 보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네, 매도 걸어놨고요. 끝날 때까지 지켜볼게요. 네, 장 마감 됐고요. 시간에도 좀 아까 끝났는데 저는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오늘 제 수익은 또 여전히 시간으로 어제 산 거 하이로닉으로 한번 먹고 한신기계도 시가에 던져가지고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그 후에는 삼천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매매가. 이거 한번 샀다 팔고 샀다가 매도가 안 돼가지고 지금 들고 있고요. 지금 31주 있고, 윈하이텍은 이거는 내일 바로 던질 거예요. 오늘 손절을 마저 했어야 되는데 200주는 손절하고 50주 들고 있는 거고, 오늘의 시간의 종목은 이제 줌인터넷인데 이거는 내일 또 잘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